집 대문에 제일 처음에 들어오면 요건 이제 소, 소나무예요.
소나무.
네, 뭐 사계절 다 푸르르겠죠? 소나무니까.
음.
네. 아, 노래는 빼고.
소나무야.
자, 요 옆에 있는 건 어, 백일홍.
<laughs> 아, 백일홍.
예, 배롱나무라고도 하고, 어, 가장 뜨거운 여름, 여름에 백 일 동안 꽃을 피워요.
음흠.
백 일 동안 꽃을 피운다는 건 글쎄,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대부분 꽃들이 빨리 떨어지는데 얘는,
음. 대부분 화무 십 일 홍이죠.
아, 그런가요, 선생님?
어, 꽃은 십 일 동안 붉게 피고 끝납니다.
근데 얘는 그 뜨거운 여름에 정말 정열적으로 열정적으로 피는 그런 백일홍이에요.
음.
백 일 동안.
네.
그래서 저는 되게 좋아요. 근데 얘는 겨울에 추위를 많이 타서 꼭 따뜻하게 이제 옷을 입혀주고 또 밑에 땅 있는데도 이제 집으로 덮어주거나 쌀겨로 덮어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줘야 돼요.
음.
그리고 얘는 수양매화예요. 그냥 예, 수양, 수양, 수양버들처럼 이렇게 약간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해가지고 수양 매화라고 하는데 그냥 매화예요.
수양매화. 수향매화? 수양. 아. 음.
매화과인데 이제 좀 뭔가 꽈부라지고 이런 느낌?
음. 음.
그리고 얘는 이제 우리가 뭐 도로를 지나다니면서 인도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 라일락인데 이제 라일락 나무죠.
네.
대부분 좀 밑에서부터 이렇게 퍼지는 라일락도 있고 이렇게 나무로 된 것.
라일락 꽃향기 맡으며.
그리고 얘는 뭐 농사가 맨날 정신이 없는데 이거는 주목, 조그만한 주목 애기들.
음.
아빠가 크리스마스 트리 하라고 여기 집에서 나오자마자.
와, 여기 조명하면은 크리스마스 트리 되겠네.
그렇죠. 그리고 이거는 수유나무예요. 산수유나무.
산수유나무.
네, 봄에 제일 먼저 꽃을 피우죠.
음흠.
네, 근데 지금 벌써 이제 꽃이 다 지고 결국에는 이제 잎만 이제 올라오게 됐네요.
음.
아빠 집에서 산수유 꽃은 충분히 봤어요. 이렇게 노랗게 꽃이 피어요. 제일 먼저.
음.
개나리도 일찍 피는데 꼭 개나리과처럼 노랗게 꽃이 피네. 그리고 이제 이거는 대추나무.
대추.
네, 가을에 이제 대추가 열리겠죠?
네.
그리고 이거는 애기 사과예요.
애기사과.
지금 애기 사과가 꽃을 피우려고 꽃, 여기 자세히 보면 꽃봉오리가 이렇게 빨간 꽃봉오리가 있는데 꽃이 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뭐 하얗게 있는 것도 봤던 것 같은데.
음.
그리고 이거는 단풍이에요. 내가 좋아하는 공작 단풍. 어, 공작새의 모양처럼 단풍이 밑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공작 단풍인데 아빠가 이걸 안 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아빠가 줘서 너무 좋아요.
공작단풍. 아.
저는 이 공작 단, 단풍이 되게 뭐랄까 분위기 있는 나무의 컬러?
<laughs> 음.
그래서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또 그 배롱나무.
백일홍.
백일호.
음.
예, 얘가 이제 안방 여기 액자창에서 바로 보일 수 있게,
안방 액자창에서 바로 보이는, 갤러리 창에서 보이는 백일홍입니다.
예, 그 바로 보일 수 있게 일부러 여기다 심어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매화. 지금 약간 핑크색 매화꽃이었던 거 보니까 홍매화일 가능성이 많아요.
매화,
네, 그리고 얘 대추나무 또 하나.
대추나무, 사랑 걸렸네.
그리고 얘 또 감나무.
감나무, 보리수.
그리고 얘는 보리수. 보리수가 꽃이 지금 하얀 색깔 꽃이 피었는데 너무 이뻐.
음,
그리고 얘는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어요. 황금 측백? 측백과의 느낌인 것 같아요. 아무튼 얘도 사철이에요. 그래서 사철, 사계절 내내 파, 푸르러요.
음, 음,
그리고 요 끝에 이제 이런 노란빛, 황금빛이 있어가지고 되게 색깔이 이쁘고, 오늘 벽돌 아저씨가 얘가 힘이, 희마리가 없어 보여서 죽은 거 아니냐고 그러는데 이런 매력이에요, 얘는.
음, 아,
뭔가 쌩쌩하지는 않지만 살아있는. 음.
음. 어, 조경 정말 끝내줍니다. 아, 진짜.
뭐 아직도 뭐, 뭐 잔디도 더 심어야 되고, 그리고 꽃들도 야생화도 내가 좋아해서 야생화들도 심을 거고, 그리고 또 상추랑 뭐 쑥갓이나 뭐 이런 것들도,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오가피도 심을 건데 아직 멀었죠, 뭐.
음,
아직 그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은 굉장히 멀었고,
음. 야, 데크, 이 마당 데크에 꽃밭.
네, 여기 이제 매지를 더 넣어야 돼요. 오늘은 요 바닥 매지를 아저씨가 이거를 넣었어요. 그래서 바닥 매지가 넣고 나니까 이 바닥이 훨씬 더 예뻐 보이고 깨끗해 보여요.
오, 바닥 매지. 음,
이 매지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의 차이는 이 완성도의 차이가 엄청나죠.
우왕.
그리고 또 이제 이 매지만으로 힘이 좀 안 될까봐 폼도 그 전에 미리 다 싸주셔가지고 이제 얘 이제 벽돌끼리 물고 있는 힘이 매지만이 아니라 폼도 이렇게 다 사이사이 싸주셔서 되게 꼼꼼히 해주셨어요.
음, 오, 굿.
네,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매지로 깔끔하게 다 이 라인을 다 살려줬어.
음. 야, 작품을 만드셨네, 작품을.
음. 똥아, 이제 들어와.
밥 먹자.
들어와, 들어와. 했어?